어, 어서 와.
아.
음. 어서 와요.
자, 이름 이,
이시현입니다. 시현, 서른여섯 살이에요.
서른여섯, 뭐해?
어, 뷰티 사업하고 있어요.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어, 저는 싱글맘이자 발달장애 아이를 키우고 있는 음,
음,
음.
워킹맘이에요.
음, 음,
음, 네, 사람들 편견이나 시선 때문에 많이 힘들어서,
음, 음, 음,
그리고 가족이 저랑 엄마, 아들밖에 없어요.
음.
없기 때문에 어머니는 나이가 많으시고 저밖에 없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나중에 저도 나중에 사라지면 애기도 혼자 될까 봐.
근데 아이가 이제 이 발달장애인 건 언제 알았어?
어, 십칠 개월 때.
나
아, 십칠 개월
네, 네.
십칠 개월 때?
때.
어린이집 선생님이 아이를 불러도 이름을 불러도 쳐다보지 않는다.
어,
그 뒤에는 제가 이제 애기 아빠한테 어, 연락해서 애기가 좀 다른 것 같다, 치료를 받고 싶다 했는데 이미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 제가 음, 대출을 많이 좀 받아서 이제 센터를 다니기 시작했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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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편 어디 가고?
교도소에 복역 중이에요. 교도소에 있어요.
어?
교도소에 있어요.
교도소에 있고.
네.
이혼한 거지?
저는 일 년도 안 돼서 이혼했어요.
어, 잘했어, 잘했어.
네.
아, 그 걱정돼서 괜히 또
음,
네.
기다린다 그럴까 봐. 어.
아우, 아니요. 구 년 어떻게 기다려요?
기다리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어.
진짜 남편이 죽어간 빚도 많고 빨간 딱지도 다 붙어져 있었고, 그래서 동사무소 뭐 그리고 뭐 재단 또는 이런 데 애기 데리고 가서 도와주세요.
어, 음, 음, 음,
어, 긴급 생계비 신청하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애기 들쳤고 이, 일을 다녔어요.
음.
음. 근데 아이가 이제 몇 살, 어, 아홉 살이 됐는데,
아홉 살이요.
지금 어때? 아이는 뭐 이거
학교는 다니지 않아요.
음,
발, 음, 장애 아동은 어, 열두 살까지 발, 어, 장애 전담 어린이집을 다닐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 말을 못해요.
어린이집을 다닌다고?
네. 그냥 의미 없는 엄마,
엄마, 어,
어,
엄마, 저
엄마.
어.
어.
그래서 지금 지능은 이제 어느 정도 수준?
두세 살?
두세 살.
두세 살. 어. 근데 지금 나이는 아홉 살이고,
네.
아유, 부모가 이게 참.
근데 뭐가 제일 힘들다고?
편견, 주의 시선?
음, 제가 지금은 이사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임대 아파트에 살고 있었어요. 애기랑 둘이서. 근데 이것도 제 잘못이에요. 오 분 정도 깜빡 잠이 들었어요.
음,
근데 애기가 자꾸 밑으로 뭐 던져요.
음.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다친 사람 없어요.
음,
괜찮아요. 이러고 밖에 뛰어나갔는데 십 층에 살고 있었는데 애기가 장난감을 밑으로 던졌나 봐요.
음.
음.
던졌는데 그래서 제가 저희 애기가 발달도 느리고 제가 깜빡 졸았고 지금 이 부분에선 제가 정말 죄송하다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 자리에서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라며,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라며.
부모의 거울이라고 그, 그 얘기를 했다고?
피, 핑계 댈 거를 얘기를 해야지.
어? 자식이 부모의 거울이라고? 음, 그거는 아니 그거는 뭐 발달 장애를 갖고 있는 애한테 그거는 워낙에 그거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한 거고.
아, 참, 안 해도 될 얘기를 참. 응.
어? 어?
그래, 진짜 무지한 사람이야. 대응할 필요도 없는, 그냥, 어, 어.
무, 무지한 사람도 세상에는 많아. 근데 중요한 거는 아이를 케어하고 이래도 또, 또 보통 아이도 아니고 너무 힘들고 하니까 졸 수 있지. 근데 항상 방비를 해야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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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오십만 원을 들여서 방충망을 못 여는 걸 만들었는데 그 힘이 세다 보니까
아니, 그 이제 그런 거로 계속 뭐, 야, 아이가 힘이 좋아서 뭐 이걸 열고 어쩌고 한다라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어. 왜냐하면 봐봐. 우리, 난 이건 걱정이 되는 거야. 우리 아이한테도 그렇고. 너 걔가 장난감을 던졌으니까 다행이야. 그럼 힘이 그렇게 좋다라고 그러면 뭐 만약 화분이라도 있고 거기 돌이라도 있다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밑에서 돌 던졌어. 어? 아이가 걔가 뭐 어떤 뭘 인지하겠어. 그지? 아, 너무 죄송해요. 근데 아이가 힘이 좋아가지고 이걸 다 열었어요. 그거는 사실 그때 돼선 핑계가 안 된다. 그럼 아예 그냥 뭐 창이 어떻게 만들든가, 어? 문을 아예 못 열게 만들든가, 뭔가 그런, 그런 조치가 있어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이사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다른 뭐 에피소드를 좀 얘기해 줘 봐.
음, 제가 이제 키즈 펜션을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음, 음,
근데 간 적이 있었는데 수영복을 입고 있는, 비키니를 입고 있는 여자분과 남자 커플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애기는 당연히 물속에 들어가니까 옷을 벗어야 되는 줄 알았나 봐요.
음.
그때 당시에는.
음.
그래서 이모들이랑 내려가고 제가 뒤늦게 내려갔어요. 근데 갑자기 애기가 옷을 벗고 이렇게 물에 들어가려고 던지니까 미쳤나 봐. 부모가 뭐해?
음.
어, 이런 시선도 있었고.
음.
아홉 살 때야 아니면 몇 살 때?
아니야, 일곱 살.
일곱 살 때. 음. 네가 뭐라 그랬어? 미쳤나 봐라는 얘기를 듣고.
어린 애기한테 그런 말이 왜, 왜 나올까?
아니 네가 뭐라 그랬냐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했다고. 어린 애기, 애기한테 그런 말, 왜 그런 말이 나올까?
애기한테 어, 어.
여기 키즈 펜션인데.
야, 야. 그 들어봐봐. 네가 어 왜 애한테 그렇게 얘기하냐고. 여기 키즈 펜션인데 는 나는 그거는 적절하지 않다고 봐. 예를 들어서 장애 우리 아동이 전용으로 갈 수 있는 곳이었다라 그러면 아무도 그런 반응을 안 했겠지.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시연이도 잘 알겠지만 사실은 거기 펜션의 수영장 이제 공용 시설이잖아.
맞아요.
조금 뭐 당연히 입었으니까 뭐 그냥 입고 내려가겠지라고 생각했겠지만 어 그거에 대해서 좀 더 꼼꼼히 생각했어야 되는데 아마 그건 놓쳤을 거고, 또 그렇게 얘기한 사람들은 발달 장애가 있다라는 거를 잘 몰랐을 거고.
맞아요.
어? 어?
맞아요.
근데 네가 아니 왜 애한테 말을 그렇게 해요? 키즈 펜션인데 라고 그냥 그 얘기만 들으면 그 사람들도 또 오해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 뭐라고 그랬어?
그냥 남자친구분이 데리고 올라가셨어요.
어. 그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일단은 우리 아이가 발달장애가 있다, 놀라셨으면 어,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먼저 하면 아마 그 사람들도 아 죄송합니다, 우리도 너무 깜짝 놀라서 그렇게 나왔을 거예요 라고 얘기했을 거야. 어? 물론 우리가 뭐 말은 안 하지만 네 속이 진짜 썩어 문드러지겠지. 얼마나 안타깝고 슬프고 하겠어. 그런데 네가 아까 걱정했잖아. 내가 없고 우리 엄마가 없을 때 나중에 얘 혼자 도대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걱정을 했잖아.
네.
어?
네.
그러면 어쨌든 이 사회 안에서 이 아이가 지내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이 여럿이 같이 있는 곳에서는 네가 더 긴장을 좀 해야 되는 거야.
네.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서로 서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그지?
네.
아니 그러면 그 어떤 상처되는 말을 많이 한다는 거야, 주변 사람들?
어, 예를 들면 뭐 이제 같은 애기 엄마 어, 또는 이제 다른 동생들, 친구들 이렇게 만나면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한 거 하나는 솔직히 없거든요. 제가 낳았잖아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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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대단하다. 나였으면 둘 같이 죽었다. 나였으면 못 키웠다. 아니면 그 시댁이 들다 줬다. 같이 죽었다. 나였으면 못 키웠다. 아니면 그 시댁이 들다 줬다.
애기 엄마들이 제일 그런 말을 제일 많이 해요.
다음부터는 만나지 마. 그 사람들 없이 안 봐도 잘 살아갈 수 있어. 그런 뭐 나 같았으면 같이 죽었다라는 얘기하고 이런 사람들은 왜 만나니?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그러면 이제는 띄어야 된다고. 손절을 하고. 우리 모두가 우리 아이를 어느 곳에 데리고 가도 우리 아이를 이상하게 보지 말고 나쁜 얘기하지 말고 잘 이렇게 좋게 바라봐 줬으면 하는 게 이제 시연이의 꿈일 거야 아마.
그치, 그치, 그치.
물론 뭐 그런 세상이 생겼으면 너무 좋겠지. 근데 그거를 한 방에 안 변한다고. 왜 우리 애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세상이 왜 우리한테 이러냐고 이러지는 마라. 그렇게 생각하면 본인 속만 썩어 문드러져. 우리가 우리 모두가 함께 조금 조금씩 변해가는 거야.
나도 왜냐면은 뭐 우리 막내도 있지만 예전에 얘가 그냥 오른쪽으로 쓰러져. 근데 오른손을 못 봤더니 턱이 그냥 이렇게 찢어졌어. 이게 벌어졌어. 그래서 응급으로 가서 꼬맸거든. 근데 부모 입장에서는 눈물 나거든. 왜냐면 장애잖아. 근데 뭐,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그냥 넘어가는 걸 보는데 순간 달려가지도 못하겠더라고. 눈에서 잠깐만 뛰어나도 뭔 일이 생기지 않을까. 늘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는 이 부모의 이제 숙명인데, 그러니까 내가 좀 이해의 폭을 조금 넓, 어, 크게 갖는 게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왜냐면 민감도가 더 일반 부모에 비해 많다 보니까 똑같이 얘기했는데도 어, 우리한테 약간 무시하는 톤 같네라고 부모 입장에서 더 그걸 크게 받아들일 때도 있거든. 그리고 본인이 화가 많아 지금. 화가 많아 지금. 아빠 없이 남편 없이 이 어려운 가정을 혼자 극복하다 보면 보이지 않는 표출 안 되는 화들이 나한테 쌓여 있거든. 그러면 그런 상황들이 걸렸을 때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폭발하고 나온단 말이야. 알지?
맞아요. 그래서
그럼 어 알지? 난 다 알아. 그러니까는 일일이 다 대응하려고 하지 마. 본인 열심히 해서 지금은 거 봐도 그냥 조금 성공한 것 같고, 그치? 어 정말 그런 구속 안 받는 단독 수영장 가서 아이가 빨개를 벗고 뛰든 그냥 할 수 있는 거, 어, 그냥 어 내가 엄마니까 나 진짜 멋있게 살 거야.
맞아.
아빠 없이 애 키운다는 얘기 그런 거 안 듣고 나 진짜 열심히 살 거야. 시연아 할 수 있어. 그렇게 왜 못해? 지금 그렇게 살아왔고 그렇게 이겨냈고 여기까지 왔잖아. 그치? 그런 이상한 소리 하는 부모들 만나지 마. 왜? 시연이는 일방적으로 갖고 싶은 거야. 내 아이 데리고 똑같은 그냥 아이 부모들 모임에 나가고 싶은데 그들이 그렇게 안 보는 거야. 그러면 거기 가지 마. 왜 거기 가서 상처를 입고 오냐니까?
맞아.
시연아, 어?
지금 너무 잘했잖아. 악착같이 얻고 출근해서 이 자리까지 읽었으면 이 소중한 거 놓치려고 하지 말고 시연아, 앞으로 당당하게 아이랑 어머니랑 해서 정말 행복하게 살 생각만 해. 그럴 수 있잖아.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을 거야.
맞아요.
그 약간 그 불편한 우리 내 자녀, 일반적이지 않은 자녀를 내가 키우고, 그리고 그런 얘기 하지 마. 애 혼자 살아갈 거야. 시연아, 앞으로 애 옆에서 오십 년, 길게는 육십 년 더 있을 수 있어. 지금 좋은 생각만 하고 다가오지도 않은 미래를 자꾸 걱정하고 하지 말고 어느 순간 또 말이 튀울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 좋아질 수 있는 상황들이 있어.
네.
그치? 여기 와서 뭔가 좀 힘이 됐으면 좋겠는데. 호박이 덩굴채 들러온다. 복이 들어온다는 얘기야. 우리 애가 복일 수도 있고 앞으로 시연이 가정에 뭔가 큰
네.
그래.
복이 들어올 것 같으니까 늘 웃음 잊지 말고
음.
네.
지금처럼 화이팅.
네.
음.
알았지?
그래.
아, 응원할게.
행복해.
행복해.
음. 음. 들어가.
아.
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 건 맞는데 이때까지 조금은 저도 받아들였다고 생각은 했지만 조금은 부정하고 있었던 것 같아서 이제 다시 한번 저희 아이 케어를 잘 하면서 열심히 잘 살아보겠습니다. 정신이 번쩍 들 수 있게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이시연.